오리들 온다. 오리들. 찰리야, 오리들도 밥 주고 가자. 애들아, 새해 복 많이 받고 2025년도에도 건강하자. 응? 건강하게 보자. 이모가 밥 가져왔어. 기다리세요. 오늘 2025년 1월 1일 첫날이라서 밥 많이 가져왔어. 많이 먹고 건강하게 또 한 해 같이 지내보자. 기특해. 아유, 세상에. 건강해라. 맛있게 먹어라. 어우, 우리 뚱이 잘 먹네. 오독오독 잘 씹어 먹어. 맛있게 먹고. 아유, 다 뚱뚱해. 우리 울보도 새해 복 많이 받아. 다 먹었으니까 이제 놀아. 우리 아가랑 뚱이랑 울보랑 저기 소리 삐졌.